잠언은 삼십일 장까지 있습니다. 일 장부터 구 장까지를 원론으로 보았습니다. 내 아들아, 이 스물여섯 번, 지혜가 서른한 번을 부릅니다. 음료도 열두 번이나 부릅니다. 누가 서로 차지하느냐, 차지하려고 했었는데 우리는 지혜 편에 손을 들고 내밀어야 되겠지요. 어, 그래서 이 지혜가 우리를 부른다 그랬는데 일 장부터 구 장까지가 원론이고 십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가 삶에 대한 세밀한 내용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일 장부터 구 장까지를 열다섯 개의 충고로 나눌 수 있다고 그랬지요. 이 열다섯 개의 충고로 나누는데 일 장에서 내 아들아, 부모의 근원에 대해서 일 장 팔 절로 구 절, 십구 절까지 그랬고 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지혜자의 설교가 나옵니다. 오늘 볼 이 장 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는 지혜를 찾으라는 겁니다. 지혜를 찾으라. 유익과 보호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격려와 경고에 대한 그와 같은 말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네 번째 충고, 다섯 번째 충고 쭉 이렇게 이어져 나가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서 큰 힘을 얻는 그런 하루가 되고 밝고 명랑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잠언 이 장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받는다 그랬죠. 받으며 어, 또 나의 계명을 간직하며, 이 받는 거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이거 알고 깨닫고 받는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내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그래서 근본적으로 어, 이게 보니까 사절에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걸 구해라는 거예요. 감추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여호와 오절이 보세요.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게 되는 방법입니다. 일 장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모든 것이 시작이다. 근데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는 방법이 뭐냐? 이것을 어, 이야기하는 게 이 장입니다. 이 장에 여호와 경외하는 방법은 찾으라는 거예요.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라. 이제 어떻게 사절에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요. 여러분, 은하고 우리 돈 벌듯이 돈 벌려고 악착같이 안 합니까? 새벽잠도 막 깨가지고 일찍 나가고 그렇게 열심히 하잖아요. 응? 오늘도 어 이제 뇌, 저 뭡니까 영화 배우, 아주 유명 영화 배우가 뇌출혈로 의식불명이 돼버렸어요. 얼마나 열심히 하다가 그만 이렇게 쓰러져 너무 안타깝지요. 그리고 이게 열심히 하다가 자기 건강도 이, 이 정도로 이게 은을 구하고 명예를 구하고 하는 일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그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감춘 보배를 찾는 것을 그것을 그렇게 찾으면 여호와 그것이 뭐냐? 하나님 말씀입니다. 지혜를 찾으라는 거예요. 예수를 찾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일 장의 연속입니다. 일 장 칠 절의 연속이라고 보면 돼요, 이게. 아, 그래서 어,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장은 근본에 대해서 말씀했지요. 이 장은 찾으라 합니다. 찾으라. 제목이 찾으라. 이런데 우리가 찾아야 되겠죠. 이제 구하고 찾으라 하는 것. 찾으라. 예, 구하고 찾으라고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이 내 아들은요, 이제, 이제 스물여섯 번이나 잠언에 나옵니다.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지혜가 부른다, 지혜가 부른다. 근데 음료도 불러요. 음료도 부른다. <clears throat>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이 받는 걸, 그러니까 알고 깨닫고 받게 된다 그랬거든요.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어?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고, 어? 이 찾으면 말이야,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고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렇게 찾으면, 이렇게 찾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일 장 칠 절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되듯이, 에? 여기에 그러잖아요. 아들을 찾으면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받게 되는데, 이걸 받게 되는데 이, 이게 목적이죠. 근데 이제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게 된다. <coughs> 이걸 은을 구하듯이 이렇게 열심히 에, 너가 찾으면 어, 이렇게 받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대저 여호와를 어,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혜를 준대요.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어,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완전한 지혜를 우리에게 예비하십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 방패가 되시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 방패가 된다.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그의 정의를 어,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구 절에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일을 깨달을 것이라. 이 깨닫는 게, 알고 깨닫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이, 깨닫겠다. 찾으면 깨닫겠다. 응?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는 걸 알게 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요, 여호와 경외하는 거 지식의 근본인데 이것을 아는 거는 찾아야 돼요. 두드려야 돼요. 예? 그것을 간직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올무에서 건지진대요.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간대요. 하하. 이 곧 지혜가 마음에 들어가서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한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 영혼이 즐거워져요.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그죠? 우리가 벗어나가지고 영혼이 즐거워요. 이 지혜가 들어오고요, 말씀이 들어가면, 그걸 찾고 두드리면 이 말씀이 임마누엘의 말씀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올무에서 벗어나게 되는 그와 같은 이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고, 어? 지혜를 구하면, 예수를 구하면 이래 됩니다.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 건져내리라. 어? 올무에서 건져내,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이게 아주 중요한 그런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근데 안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어두운 길로 행하며, 어? 올무에서 벗어난다 했는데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이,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어, 패역하니라. 에? 이, 그렇지 못한 자가 있다는 게, 이 반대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대조를 이루면서 잠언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음녀의 함정에서도 지혜가 건진대. 십육 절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혜가 또 너를 어떻게 해요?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진에게서 구원하리니. 여러분, 구원의 방법은 우리가 내가 음녀한테 안 가야지 그런다고 구원되는 게 아니에요. 지혜가 우리를 음녀에게서 건진다. 구원한다. 지혜가 악에서 떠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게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음녀가 그런, 그렇다 이 말이에요. 이제 근데 그렇지만 지혜가 들어오면 아 이제 여기서 빠져나오게 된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계집에게서 구원한다. 지혜가 우리를 구원합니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음녀가 그렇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아, 이렇게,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살게 된다. 음녀의 함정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여기서 빠져나오게 해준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인도하겠다는 거예요. 인도하게 돼. 지혜가 너를 선한 길로 인도합니다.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clears throat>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라. 지혜가 우리를 선한 길로, 의인의 길로, 완전한 길로. 그러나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장은요, 잠언 이 장은 찾으랍니다. 찾으면 어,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근본을 발견하게 되는데, 깨닫게 되는데, 은을 구하듯이 그것을 구하고 어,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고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처럼 그것을 찾으면, 응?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아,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우리가 본문을 좀 더 보면요, 은을 구하는 것처럼 그것을 구하고 말이죠. 응? 은을 구하는 것처럼 그것을 구하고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걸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이십 절에 보니까 지혜가요 너를 선한 어, 어, 자의 길로 행하게 한대요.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합니다. 지혜가 우리를 선하게 가는 이 길로 가게 하고 지켜주시는 그와 같은 어 이제 이 이야기를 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요, 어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다. 잊은 자지만 어 이게 음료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가 선한 길을 가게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 우리가 서론에서 보았습니다. 항상 잠언은 지혜를 얻으라. 이 지혜가 부르고 있습니다. 지혜의 부름에 우리는 그를 간절히 찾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근본을 어, 발견하게 된다고 했으니 참 이 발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